예, 저가 뭐 어떻게 된 거는 모르고 저 할머니한테 들은 말이 저 주정공장에 모여가지고 육지로 갔다는 말만 들었습니다.
네. 예. 네.
언제 그렇게 했다는 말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.
그러면 망 안창희 님이 큰아버지신가요? 작은아버지신가요?
셋아버지입니다.
셋아버지요?
예.
그럼 그때 결혼 안 하셨, 안 하셨었습니까?
아니 결혼했습니다.
그러면 자녀는 있으시, 없으셨고요?
예, 없습니다.
그럼 그 부인은 나중에 이제 떠나버리셨겠네요. 결혼을.
아니 부인은 지금 그러니까 셋어머니 되죠. 저, 저의 에, 이 일본으로 갔다는 말만 듣고 행방이 묘연합니다.
그렇죠. 네. 네. 그러세요.
예.
그러면 할머니한테 어릴 적에 들으신 말이, 들으신 말씀이,
예, 들은 말은 주정공장에 저 집결해서 거기에 있다가 육지로 갔다는 말만 들었습니다.
예. 그러시죠.
예, 언제 돌아가신지도 모르고 지금 에, 거의 생일날로 오월, 오월 십오일, 음력 오월 십오일 생일날로 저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.
네. 기념일로. 네.